앙팡님 나 고맙죠. 완전 감사해요. 진짜 미칠 것 같아 지금. 장난 아닌데? 뭐야, 나 이거 왜 S 떠? 잠시만, 나 이거 이제 봤어. S 받으면 5만원. 컬림 솔직히 저 이거 S 받을 줄 몰랐죠? 그죠? 몰랐죠? 잠시만요. <laughs> 아! 5만원 너무 감사드려요. 5만원, 5만원, 5만원. 오늘 저한테 제대로 삑삑 드렸네. 크오버 한번 가볼게요. 크오버. 크오버를 가려고 했는데 체력이 더 빠지기 전에 21짜리 뭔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열심히 해볼게요.
저다가 진짜 잠시만요.
Yeah, I knew you could do it.
아니, 아, 대박. 아니, 저 이거 진짜 못 깼어. 이게 깨지네? 잠시만요. 앙팡님, 나 고맙죠. 완전 감사해요. 진짜 미칠 것 같아, 지금. 오늘 컬림 성과곡이, 컬림 주신 신청곡에서 성과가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지금 너무 얼떨떨하다. 사실 제가 후버 19를 먼저 하려고 했어요. 그래도 19니까. 근데 컨플릭트를 못 깨더라도 끝까지 해보자라고 <laughs> 했는데 나 지금 저도 너무 놀랐어요. 이런 날이 처음이라서.